같이 동방자사 하죠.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마이, 그 마이크는 어떻게 꺼요?
아, 마이크요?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아, 저도 끄고 싶네요, 진짜. 저 1번 목소리만 끄고 싶네요, 예.
나나와 만남이었어.
안녕, 난 샤인이라고 해. 예. 아, 제대로 한다, 진짜. 갓샤인 호흡법. 나나님, 이번에 재미 드세요.
네?
진짜로. 1등 하고 싶죠, 나나님?
아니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안 먹어도 돼요.
아, 1등 해야죠. 그래도 치킨 먹어야죠. 제가 또 좋아하는 맵이네요. 화이팅 하죠. 우리 좀 외진데 가죠. 여기 어때요, 여기?
아, 산으로 내려서 덮치자는 거죠?
예, 안전하게 가죠, 안전하게. 저기 앞집부터 파밍하고 가죠.
네.
나는 뭐 아프리카 이런데 뭐 방송 보는 거 있어요?
아니요, 트위치요.
트위치 보세요?
네.
저도 배그방송 자주 보는데 누구 거 봐요?
많이 있다던데. 네?
누구 거 봐요?
그냥 시청자 수 많은 거요.
아, 그래요? 배그 방송 자주 보시나봐요.
아니요, 배그한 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아, 그래요? 탈락이요? 학교방에서 못 보죠? 시청자 수 많은 방 안 보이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서.
아, 이거 차 탈 때 마이크 못 쓴다. 아, 씨발 울려가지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못 갖고. 아, 존버해야 돼. 방법 없냐, 방법? 아, 존버해야 돼, 존버해야 돼. 다 필요 없어. 존버해야 돼, 이거. 방법 없냐고, 방법! 여기 있다. 야, 존버해요, 존버. 저 앞에 있어, 앞에. 더블 방향. 일단 여기 들어가죠, 여기. 아니, 여기서 새해 맞이하게 생겼네. 2018년.
<laughs>
방부에서. 아, 차 있다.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다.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우리 나가지 말죠. 최대한 안전하게. 파밍을 너무 못해가지고. 배그 잘하는 방송 있어요. 자, 알려드릴까요? 트위치에? 저, 한 명.
저는 이해 못하겠어요. 어려워서.
이해 잘 시켜주면 잘하는 방송 있거든요? 궁금해요? 트위치 갓샤인이라고. 갓샤인이라고 잘하는 사람 있어요. 야, 말 안 한다, 이거. 야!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아! 갑불사 됐고! 나님?
네.
아니에요?
그분이 잘한다고요?
예. 정말 잘해요. 실력도 좋고 초보를 위한 방송.
<laughs> 언제 하신대요?
아, 그분이요?
네.
나중에 한번 심심할 때 검색 한번 해보세요. 아, 새벽에 그 사람 방송 새벽에 자주 하더라고요. 할 짓이 없나봐요. 지금도 아마 하고 있을걸요?
아, 진짜요?
예. 제가 잡을게요, 나가서. 예, 뒤로 오세요, 뒤로, 열로, 뒤로. 열 뒤로 오세요. 바로 나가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세요.
아이고,
아, 씨발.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 쏘시네. 우리 가야돼, 우리 가야돼. 아씨, 먹을 시간 없다. 오, 나는 잘 쏘시네요?
왼쪽에서 뭐 쏴요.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Go, 갑시다, 갑시다. Go go. 제 앞에거든요, 제 앞에. 아, 씨발, 나무 때문에 안 보여. 갔다. 걸렸어, 이거. 보이시죠, 저거?
아니요, 안 보여요.
내려오고 있어요, 언덕에서.
아, 보여요, 보여요.
한 명 기절.
오른쪽 바위 내려오는 분 거죠?
그렇지! 1등 했어요!
와, 대박.
나네.
와, 대박.
새해 첫 치킨입니다. 받으세요, 선물. 제 선물이에요. <laughs> 나님.
짱이신데요?
나님.
네, 짱이신데요?
<laughs> 뭐 이 정도쯤이야. 별거 아니죠. 아, 여기 애들 너무 못해요, 여기.
그 한 분,
그러니까 왜 저 안 믿으셨어요?
한 분은
저를.
하니까
예?
있는 것 같아서.
아, 저 믿으시면 치킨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그 한 분은 혼자인 건가요?
아, 너 그거 한 번, 아, 그거 한번 같이 해야 되는데?
그니까요.
나오실래요?
어, 네, 전 상관없어요.
예, 나오세요.
네.
예. 아, 마이크 쓰려고 들어온 거예요. 마이크 쓰려고. <laughs> 어, 형님! 이 스쿼드 우승,
샤인 형 따로 배구 중이야.
아, 들어오세요, 형님.
한판 끝나고 연락할게.
예.
거의 다 끝나.
예. 아, 저 형님 뭐 하고 있나봐요. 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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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님.
네.
디코 하실래요, 디코?
입구가 뭐예요?
그 배그 마이크 말고 이거 디스코드라고
네.
있거든요?
네.
나중에도 기회가 되면 그때 이거 친추가 없어가지고
네.
나중에 같이 못해요, 이거.
아, 진짜요?
예. 친추 없어요, 이거 카카오 배그는. 보이스톡 같은 거 있거든요? 이 판에만 까실래요? 디스코드?
컴퓨터에 까는 거예요?
예. 아, 나 PC방이죠? 근데 아이디만 있으면 돼요.
아, 네.
아, 더.
아, 여보세요? 아직 안 끝났냐, 샤인?
아, 이 형이 자꾸.
아직 안 끝났니, 샤인?
아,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어, 알았다. 기다리고 있을게.
에이. 형님, 끝났어요. 아, 이거 답답하다, 이거.
아, 샤인 끝났냐?
여기서 채팅이 안 되니까. 아, 카카오 이따구로 만들었어.
샤인 어서 와라.
뭐 몇 등 했어요?
형 그냥 뭐, 그냥 즐게임 했어. 노가리 까면서.
아, 꼬치들이랑 덜렁덜렁이랑요?
그러지.
형님 인생은 역시 덜렁덜렁이네요, 형님.
덜렁덜렁 인생이지, 안 그냥.
꼬치 파티 좋구요, 형님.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빨리 그 초대 보내라.
에이! 아, 맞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형님.
샤인도 많이 받고, 여러분들 많이 받으세요.
이번 연도 좀 제발 여자친구 좀 사귀세요, 형님.
야무 받으세요.
부탁입니다.
너나 사귀라잉.
아, <laughs> 형님 먼저요. 제발.
너나 사귀어잉.
에이.
예이. 가자잉.
에이. 아, 저 그리고 여자친구 있어요.
Let's go.
나은님이라고. 제 여자친구입니다.
뭐 개똑같은 소리야. 그죠, 보이.
옛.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baby.
하이요.
아, 세 분 듀오세요?
아, 원래. 아, 전 아니에요.
아, 두 분이 듀오구나.
저도 아니에요.
커플인 것 같은데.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네, 막공한테 듀오냐.
맞잖아요, 나은님. 저랑.
저 나가도 돼요?
왜 그래요, 갑자기? 우리 좋았잖아요, 아까 1등.
안녕하세요.
좋았잖아요.
치킨 먹었으니까 이제 갈게요.
왜 그래요, 나은님?
이 판 치킨 먹기 힘들 겁니다.
또 먹어야죠. 치킨을 먹고
왜요?
왜요?
싶어, 한번 먹을수록 먹고 싶잖아요. 또 먹어야죠.
저 차로 로드킬한 기록이 있어요, 팀을.
살쪄요.
괜찮아요. 저는 그 전에 죽이면 돼요. 죽일 수 있어요.
<laughs> 네, 조심할게요.
<laughs> 왜 그래요?
두 분이 약간 목소리 비슷한 것 같아요. 2번이랑 3번이랑.
네, 나랑
저요? 저는 아닌데요?
나 오늘 게임 괜찮다.
아, 기분 나빠하시네.
<laughs>
존나 기분 나빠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씨발놈 알겠나? 여기 다 있어. 여기 존나 많아. 아, 쌌잖아! 이 씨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2018년에.
2층이에요?
아니, 쌌잖아! 눌렀잖아! 나 디코아이디 뭐냐? 까먹었고.
<laughs>
아, 우리가 지금 스쿼드라고 했잖아요. 그 스쿼드가 몇 명이에요?
뭐야, 이거!
2명. 4명이잖아요, 띨빠가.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줘!
아유, 짐덩어리. 사모님 죄송한데 좀 심해요.
아, 씨발! 야! 꺼져, 이 새끼들아! 병 새끼들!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돼.
잠시만.
예.
넘어가지고, 야!
오른쪽으로 안 가.
꺼져, 꺼져, 이 새끼, 꺼져, 이 새끼, 꺼져, 꺼져, 병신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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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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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 꺼져, 꺼져. 형님 도와줘, 형님! 일본이, 형님! 뭐야, 빨리 도와줘요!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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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야.
여기, 형님, 디디디디! 빨리!
나도 없어, 나도 총 없어.
아씨! 아, 이 새끼 어디까지 쫓아, 이 씨발.
큰일 났어.
구상 없어요, 구상 없어요, 저 구상?
구상 없어.
나한테 구상 없어요?
네, 아, 잠시만요.
와, 죽었다. 베리님, 구상 있어요? 남는 거?
저요?
예.
구상이 뭐예요?
아, 구급상자 좀 알고 좀 게임 좀 해라.
구상이 몰라요?
아따.
아니, 일했다며요.
네, 구급상자는 알지. 구상은 모르지.
아, 구상이 구급상자 줄임말 아니여.
없어요.
없어요? 그럼 꺼지세요.
어?
아, 혼내지 마요.
아, 장난이에요.
저희 원래 이렇게 나쁜 남자입니다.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laughs> 나은님,
땡.
어디 계세요?
여기요.
아, 거기요?
땡.
여기 사람 있다.
아씨, 붕대. 아, 뒤지겠네, 씨. 나은님!
아, 총 진짜 안 나오네.
없어요. 구상 없어요.
글로 차 하나 가요.
구상 없어.
<laughs> 나은님!
차 여기.
구상 없어요.
아니, 차 여기, 저기.
여기 아파요, 호해주세요. 여기 아파요. 예?
저 미친놈 아니야, 저 새끼.
여기 차 가요.
<laughs> 아, 왜 그래요? 자급자족 할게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있어요?
저 있어요. 있어요. 나 방금 먹음. 2번이죠, 2번.
여기 치료해주세요. 호해주세요. 메르시처럼 호해주세요. 치료해주세요.
가동기 갈게요.
예.
여기 헬멧 이 있는데.
저 먹었어요?
2번님.
대화가 안, 아, 저예요.
깜짝이야. 어이씨, 놀래라.
항상 제 옆에 있잖아요. 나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니, 문 색깔이랑 똑같아가지고.
총소리.
못 나가지롱.
무서워.
헤헤.
이거 못 나가나?
아,
정말 귀찮은 사람이네.
<laughs> 예? 아니, 왜 그래요? 우리 좋았잖아요, 아까.
아, 1번님. <laughs> 2번님 좀 놀아드려요.
왜 그러시죠?
야, 조졌다, 씨발. 에? 야, 이 병신 될거.
안녕하세요.
야, 1등한 거 다 날라갔어.
천만이네요.
야, 일단 세 번 시켜줘야 될 것 같아, 이제 조졌고.
그러게요. 저 혼자 쓸쓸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 고독한 남자네요.
그 4번 여자분 잘하셨어요?
아니요, 존나게 못했어요. <laughs>
제가 더 잘하죠?
아, 나은이 아까 잘했어요, 진짜.
아니요, 둘이 삐까따요.
아니죠. 답은 정해져 있는데 말을 그렇게 하시면 정말 센스 없네. 그러니까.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저 원래 센스 없는 남자예요. <laughs> 이제 하셨나?
노답이네요, 1번님.
이제 봤으니까 이제 알았죠.
<laughs>
나은이, 제 마음속에 넘버원이에요, 나은이면 아시겠어요?
You're still my number one.
날 하지 말아줘.
3번님 어디 계세요?
나를 잊지 말아줘.
저분들 버리고 가죠. 3번님.
저 하늘 위로 핀 찾아봐.
3번님, 저희 갑시다. 어이, 깜짝이야.
나은님,
자, 우리 이동해야 돼요.
저기서, 저 사모님!
그는 역시 레드불이죠.
나은이 주위에 얼쩡거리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애인 만들고 싶죠? 최소한 이 두 명처럼만 안하면 반응 갑니다.
여러분들,
이거 트위치에서 많이 듣던 건데.
아!
자, 뛰어야 돼요, 우리.
아!
저기 빨간 버스 하나 저기.
아, 씨발! 들켰고.
여자는 직진입니다, 여러분.
버스 타고 오세요. 누구? 버스 어딨어? 아, 저기 있다.
나은이 뭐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이번에 뒷노래 새로 나왔는데, 그거 좋아요. 아, 비켜요.
버스, 아, 자기장 와요. 저희 먼저 갈게요.
아, 나은이 저 드링크 좀 주세요, 드링크.
바이.
싫어요.
아, 저 주세요. 왜 그래요? 아까.
싫어요.
아, 저 드링크 주세요.
나나님 임창정 노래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쟤네 데리러 가야지.
예.
시아존스 좋아하세요? 시아존스?
아니요.
1번 왜 혼자 가?
윤종신 좋아하세요?
방금 말했잖아요. 뒷노래 좋다고.
딘밖에 안 좋아해요? 딘 노래 모르는데?
아,
딘딘인가? 얘가? 다른 애예요?
아재신가?
아,
아재세요, 아재?
저 아직 아니에요.
아, 30대 중반이신 거죠?
아니에요. 저 어려요. 목소리만 들어도 20대 중반이잖아요. 딘이 누구냐? 딘딘 아니야?
저집 내가
이분들이 원래 이래요.
아, 왜 둘이 타고 가요? 나는 딘이 누 말아야 돼? 나 쇼미더머니 안 봐. 어.
아니 3번이 뭐예요?
여기 드링크 버리고 갈게요.
역시 나님밖에 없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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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이 안 오네.
왜 그래요?
나니 이 연애 잊지 않겠습니다, 평생.
저 죽으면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담배 타임이에요?
알겠습니다. 뭔 소리예요?
화장실이요, 화장실.
못하는 말씀이 없으시네, 1번님이.
피고 오세요. 피고 오세요.
저렇게 아름다운 모습 어떻게 담배를 피는 목소리 납니까?
담배 뭐 피세요? 뭐 말래? 말라?
모함인데. 여기 총 쏴, 총 쏴, 총 쏴, 총 쏴.
똥 싼다고요?
아, 우리 팀이 쏘고 있어요. 우리 팀이.
잘못 들어 똥 싼다고 안 들었어요, 예?
이럴 거면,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모님 듀오 하실래요? 저분들 버리고?
나니 어디 가요? 저 버리는 거예요, 이제? 저 한번 치킨 먹었다고 이제 버리는 겁니까? 저 소모품이었어요? 에?
네. 네.
에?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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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제가 쏜 거 아니에요. 제가 쏜 거 아니에요. 사모님 뭐 하시나요, 지금? 님디 나 있어. 총 쏘지 마세요. 나은님 왜 사모님만 챙겨요? 전 안 챙겨줘요? 저도 뒤에서 이렇게 멋지간지 혼자서 가고 있는데 저 안 보여요?
드링크 드렸잖아, 드링크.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요. 아니, 누가 저기 쌌어요, 저기요.
1번, 1번이요, 1번. 1번이요, 1번.
저기 누가 쌌어?
아, 맨 앞에 있는데 뭘 개떡 같은 소리 하고 있어요.
1번 1번.
에?
<laughs> 그날이세요? 왜 이렇게 예민하시지?
아, 왜 그래?
미안해요.
말해 좀 조용히 해요.
그날이에요.
예.
미안해요. 그날이에요. It's a magic day.
예.
거기 레드 존인데.
<laughs>
괜찮아요. 남자는 팩이지.
같이 동방자사 하죠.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마이, 그 마이크는 어떻게 꺼요?
아, 마이크요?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아, 저도 끄고 싶네요, 진짜. 저 1번 목소리만 끄고 싶네요, 예.
나나와 만남이었어.
네, 솔직히 말해서,
예, 예. 극혐이죠?
진짜 아닌,
극혐이죠, 저 1번 분.
<laughs>
너도?
예? 저도요? 저 왜요?
누구야?
아, 이 사람이 진짜, 이씨.
잘못 말한 거.
어어, 총, 총, 총.
아, 청소리 올려라, 청소리 올려.
어어어어어어!
집 밖을 좀 나갔다 와요.
어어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밖에만
저기요, 님보다 집 밖을 많이 나가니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아, 왜 그래요? 이렇게 까칠해요.
집이 없는 건 아니죠? 집이 없는 건 아니죠?
어떻게 알았지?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용.
어?
어,
어, 이거 왜 안 맞느냐, 이거 에임 좋았는데, 여기, 언더, 너, NW.
아, 양면아, 양.
바로 언덕 넘어 있어요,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 뒤지겠다, 뒤지겠다, 뒤지겠다.
아, 씨발, 나 죽었네. 아! 존나 열받는다. 아, 뭐야, 왜 안 죽어!
어떡해, 저 죽을 것 같아요. 어떡해.
MC냐, 존나 쓰레기. 현애 맡길게요. 저 죽었는데 아무도 신경도 안 쓰시네요? 실합니까?
아, 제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전 나은이 항상 지켜줬는데. 4번님 마이크 안 돼요?
안 된다고.
마이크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흐흐. 나은이한테 좋아하는 음식만 물어볼까? 나은이
네?
음식 뭐 좋아하세요?
뭐라고요?
음식 뭐 좋아하세요? 음식.
음식이요?
저 김밥천국 좋아하는데. 김밥천국 어때요?
음식은 엽떡이죠.
아, 엽떡이요? 엽기 떡볶이? 아, 매운 거 좋아하시나봐요.
네. 네.
저 매운 거 정말 잘 먹는데.
근데 잘 못 먹어요.
아, 제가 다 먹어줄게요. 경기도 사신다 했죠?
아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예. 히.
이럴 때일수록 내 이미지를 위해서 그저 속 쿨한 척 하는
어!
결국에 다 빼앗.
1번님! 저 2번님 차 안 탈래요.
아니, 어땠어요? 나은이.
1번님!
멋있지 않았나요?
1번님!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알아서 하세요. 선착순입니다.
1번님 태워줘, 1번님.
선착순이에요. 알아서 오세요.
어디 가요, 나은이? 나은이!
나나님은 이제 제 겁니다. 나나님 고생하셨어요.
나은이 어디 가세요?
저는 빙다리 핫바지랑 노느라 고생하셨어요. 나나님.
1번님. 아,
예.
고생하지 마세요, 나나님.
여기가,
제가 지켜드릴게요, 이제부터.
저기 무면허예요, 무면허. 저기 무면허예요. <laughs>
제가 이제부터 나나님 지켜드릴게요.
아, 사모님 같이 가요. 버려서 아까 미안해요, 사모님. 사모님 같이 갑시다.
제가 이제 나나님을 지켜드리겠어요.
우리 말은 통하지 않지만 같이 가요.
밖에 없네요.
아, 수류탄으로 딱 센스 있게.
자, 한번 우리 둘만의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나나님?
<laughs> 그래요.
아, 뭐예요? 사모님?
지켜드릴게요, 나나님.
아, 왜 터트려, 뭐해?
어, 레드 존이에요.
Let's get it on.
네.
아, 사모님 내 차 부셨어요, 수류탄으로.
Oh,
내 차 부셨어, 수류탄으로. 아이.
나나님 이제부터 단단히 긴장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아, 여기 핫플레이스죠.
아,
핫플레이스.
완전 핫플레이스에 핫플레이스.
이 갑자기 말파이트가 생각나면 뭐네 이거. 어때요, 제 개그? 말파이트.
나나님,
아씨.
연초인데 뭐 친구들과 약속 있으신가요?
네?
연초인데 뭐 이제 뭐 어디 안 나가세요?
보트 있네.
이제 1월 1일인데?
사모님 나 버리면 안 돼요, 보트.
나가요, 나가요.
어디 나가요?
친구 만나러 가요.
아, 친구요? 어떤 친구요? 뭐 남자친구요? 아니면은 그냥 여자친구요?
저요. 저 만나요.
어, 저분 바람 맞추러 가요.
다시.
아, 그래요? 그러면 수고하세요.
예. 예, 가세요, 1번님.
예.
예.
바람 맞추고 갈까요, 1번님한테?
아, 전, 뭐예요? 아, 저랑 만나기로 했잖아요. 사모님 나
오, 보급품이 두 개 떨어지네요.
하루는 기니까.
쌍으로.
버리면 안 돼요? 나 뒤져요?
아니.
네?
아이씨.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아, 느려.
예, 일로요.
아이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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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고. 나 죽어. 아, 설마. 아, 씨발, 진짜. 아! 아, 뭐야! <laughs>
나나님 방금
아, 뭐야, 사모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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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존나 얼마나 진짜 아까부터 뭐 하는 거야?
이번은 구르더라고요.
아니, 사모님 뭐해, 진짜!
제가 조금 정신 맞췄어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대체. 아, 사모님 운전 제가 할게요. 비켜요. 니 못 믿겠어요, 더 이상.
들어가요, 들어가요.
운전 제가 할게요, 운전. 뭐예요? 사모님! 어디 가요, 혼자? 아, 장난이죠? 아, 왜 그래요, 진짜. 아, 우리 팀이잖아요. 들리시죠? 말은 못해 들리시죠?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아, 왜 그래요, 진짜. 오케이, 고. 깜짝이야, 이씨. 나님!
네.
제 옆에 미친놈 있어요.
<laughs>
왜 싸요, 나! 오타 남자 좀 없어요?
한 명 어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어디?
없어요.
한 명만 죽이면 돼요.
오케이.
한 명만.
아, 씨발, 잠깐.
방부쪽 조심, 밑에 쪽 조심, 따개비.
총알 있다.
115, 내 앞에. 나무, 나무.
아, 오케이, 오케이. 115. 나무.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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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숨지 마요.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저 샷건 들고 갈게요. 가요, 가요, 포이. 오, good! Good, good, very good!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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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o man.
치킨 두 번 먹었고, good.
아, 치킨 스쿼드에서 첫 번째로 1월 1일 치킨 야무지게 먹었어요.
이 치킨 좋고, 이 치킨. <laughs> Rating 많이 올랐겠다.